안녕하십니까? 정확하고 신속한 매물 정보로 여러분에게 좋은 부동산을 소개하는 군산 성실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부동산은 군산 지곡동에 위치한 원룸 건물입니다. 군산은 오 년 전에 가동을 멈췄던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가 재가동됩니다. 그러면 위축되었던 부동산 경기가 활기를 찾지 않겠습니까? 군산을 떠났던 협력업체와 기술자들이 되돌아오면 원룸 건물은 기존보다 훨씬 찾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입니다. 이 원룸은 은파 유원지와 가까이 있어서 아름다운 경치를 보며 산책을 즐길 수 있답니다. 주변에 상가도 잘 갖추어져 있어서 편리하고요. 요즘같이 은행 이자율이 낮아서 월세 수입이 많은 원룸 건물을 가지고 계시면 노후가 보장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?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성실부동산으로 전화주시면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